안녕하세요 여러분, meriang입니다. 지난 일월 달에 신규 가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신규 가입하신 분들은 이월 달 연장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지난달 백 피비 이상 신규 가입하신 분들 한해서 이번 달 LRP 신청을 하시고 엘알피로 백 피비 이상 주문을 하시게 되면 많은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피비어시스트가 나옵니다, 여러분. 요 피비어시스트는 유산균이에요. 도테라 유산균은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생균 사백억 마리가 들어있는데요. 사중 코팅막의 기술로 위와 장을 통과해서 오십억이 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가루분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복용하기도 편하시고요. 맛도 맛있어서 아이들도 좋아하는 겁니다. 이 피비어시스트가 오만 원인데 이게 선물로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테라지입니다. 이 테라지는 소화를 도울 수 있는 소화효소제입니다. 이 테라지는 소화기 효능이 더디고 에너지 사용량이 많으신 분들한테 꼭 추천드립니다. 요 두 가지가 균주로, 어, 굉장히 위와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인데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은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미온수 물에 피비어시스트 한 포, 테라지 하나를 복용하시면 됩니다. 복용 후 삼십 분 이상 지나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선물이 또 있어요. 지엑스어시스트입니다. 요거 신제품입니다. 어, 이 지엑스 어시스트가 나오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쾌변을 하시고 화장실을 굉장히 편안하게 다니시죠. 장의 노폐물을 배출시키기 위한 기능성 제품입니다. 에센셜 오일과 알로에 겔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으로 여러분 요거 복용하시게 되면 장을 깨끗하게 비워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주의사항이 필요합니다. 이 복용을 하실 때에 외출하시는 날에 복용하시면 좋지 않고요. 집에서 쉬는 날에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복용 후에 두 시간 정도 텀을 두시고 화장실을 갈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 복용하시는 날은 꼭 집에 계실 때 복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용 방법은 일 회에 두 캡슐씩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 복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제가 복용해 보니까 네 알까지도 가능하고요. 더 많이 복용을 해서 장을 완전히 비워낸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여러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지엑스어시스트 복용하시면 여러분의 장 해독과 장 건강 그리고 또 피부 케어까지도 가능하니까 정말 잘 나온 구성이고요. 제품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선물이 더 있습니다.
레몬과 오렌지 십오 밀리리터가 나갑니다. 이 레몬과 오렌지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제품이죠. 이 두 가지 오일 공통적으로 물에다가 타서 복용하시거나 코코넛 오일, 캐리어 오일과 블렌딩 하셔서 지방이 축적되어 있는 곳이나 순환이 필요한 곳에다가 테라피 하시면은 여러분의 인지 감량과 순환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면역 향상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소화계통 쪽 케어할 때도 이 복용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선물이 무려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가는데 금액을 계산하면 한 십육만 육천 원어치의 선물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일월 달에 신규 가입하신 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이번 달 엘알피 신청하셔서 엘알피 주문으로 백 피비 이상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 엘알피에 관련된 설명은 여러분들의 스폰서분들한테 문의를 하시면 되고요. 제 영상 또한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여러분들의 이 오일 라이프를 하시는데 아주 큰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엘알피 시스템은요, 도테라 본사가 회원들에게 주는 혜택을 더 많이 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니까 잘 이해하시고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큰 혜택 받으시면서 제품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선물 받는 요 다섯 가지의 오일들은요, 여러분의 위와 장을 아주 깨끗하게 케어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전 케어로 꼭 하시는 거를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또 제품군들이기도 합니다. 꼭 받아가셔서 좋은 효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